또 다양한 방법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, 예, 점점 이렇게 보이시죠? 나이가 들면 사실 이렇게 돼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더 관리를 하셔야 되는 거고, UV에 의한 색소 침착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많이 있습니다.
색소도 있고. 더 잘 보이고.
네, 더 많이 있습니다. 즉 일반 색소 침착은 조금 적죠. 마이너스인데 UV 침착은 지금 거의 연령대하고 표준이라고 돼 있죠.
네네. 비슷하네요. 예.
그러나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게 더 올라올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
눈에는 안 보이지만 잘 보이네, 이렇게 되면.
보이시죠? 네네. 네네, 이렇게 점점 올라오시기 때문에 계속 관리를 지금처럼 더 잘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. 지금 피부톤도 거의 균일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근데 너무 좋아서 제가 뭘 어떻게 별로 좋은 고객이 아닌 상황입니다. 피부 노화에서 보시면 아까 탄력 보여드렸고, 이번에 저희가 최초로 또 피부결이 놀랍죠?
오! 와, 이거 뭐야. 이거 지난번에, 이까지는 몰랐는데. 이야, 이거 까만색 칠하니까 기가 막히네.
네, 피부결이 이런 식으로.
이거를 수치화 시킨 게 지금 옆에 있는 38, 오, 와.
네네, 맞습니다. 네, 네, 최초.
이거 지금 최초죠, 이거.
이건 지금, 이게 지금 빨간색이네요. 피부 결은 보시다시피 좀, 네, 이렇게 길게 늘어진 부분도 좀 있고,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균일하게 되어 있으면 좋은 피부결인데, 지금 요렇게, 네, 그래서 이 피부결은 조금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.
오, 이야, 이거 기가 막히네. 와. 이거 미로찾기도 아니고, 이거 어떡하죠, 이거?
그래서 좀 더 관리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아우, 예, 예. 관리 많이 하겠습니다. 네.
네네.
원장님, 티켓팅 저기 얼마 비용?
<laughs> 얼마를 받아야?
<laughs> 시술 뭘로 해야 될까요? 저기, 뭐, 아, 네, 그럴까요?
그거는 레알남의 몫으로. 네.
네네네. 자, 더 보여줄 수 있는 건 다 보여주세요.
아, 그럴까요?
네네.
뭐 감사합니다.
그래야지 이제, 네, 그래야지 제가 편집도 하고 하니까.
네. 모공도, 네, 모공,
앞뒤 상관없이 다 해주세요. 그럼 내가 순서대로 쫙 편집할 테니까.
네네. 네. 모공도 지금 연령대에 비해서는 좋으신 편에 속하고요.
나쁘지 않. 네네.
나쁘지 않은 편입니다.
모공도 싹 볼 수 있고.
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피부 이렇게 표면에서 점점 속으로 들어가는 이것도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.
와우. 피부 바깥에서부터 속으로 쫙 보여지네요.
네. 어떻게
꼭 사람 죽었을 때 이렇게 표현하잖아요, 영상에서.
<laughs> 네, 그래서 지금 코 밑에 여기도 뭐가 있는데, 이렇게, 네네, 이렇게 표면에는 그렇게 표가 안 나지만 점점 안에 이렇게 뭔가 있는 게 보이고, 네, 이쪽 편에도 지금 팔자주름 쪽에도 좀 이렇게 짙은 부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
<laughs> 네. 면도하다 다쳤거든. 네. 네. 아, 면도하다 다쳐서 이거 생긴 것도 다 찍었죠.
오, 콧구멍이 엄청 크신, 민망하실 것 같습니다. 조금. 네, 네, 이렇게.
괜찮아.
이게 이렇게까지 확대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.
와, 진짜.
자, 쭉 확대해 볼까요?
야, 대단하시네.
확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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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대 해가 보겠습니다. 오, 이렇게까지.
됐습니다.
네.
자,
그리고 그 외에는 이런 식으로 사이즈 측정도 가능하고요. 본인 눈 사이즈 알고 계셨나요?
아니요.
59.4mm?
와, 입 한번 재주세요.
네.
입.
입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.
야, 입이 좀 큰 편인데.
네, 입 사이즈.
우와.
혹시 기대하시고 계신 사이즈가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83.1mm가 되겠습니다.
우와. 어우, 야, 사이즈도 되고.
네, 네, 그 외에
이건 주로 이제 코 쪽으로 많이 쓰잖아요. 코, 포, 수술.
주름도
아,
지울 수도 있고요. 이렇게.
그렇게 되네요.
네네, 미리 지워서 시술이 어떻게 좀 좋아질런지 보실 수도, 예측해 볼 수도 있습니다.
한 다음에, 아, 그렇게 되네. 색소도 좀 없애주세요 하면, 없애주는 것도 되네.
네, 이게, 네네네, 이렇게 없애볼 수 있고요.
뷰티프레스. 뷰티프레스 안에 이게 있구나. 이거, 잠깐. 아, 이렇게 해서 아까 봤던 거 이렇게 쭉 뜨는 거고, 그죠? 상세로 들어가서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이 가능한 거고. 와우, 야, 이렇게 옆으로
이게 제가 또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.
네.
이게 만약에,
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렇게 지금 다 보여주네. 아까 그 데이터들이 여기 다 있네요.
네.
뿐만 아니라, 여기 추천 제품에 이렇게 병원에서 추천한 제품도 이렇게 띄울 수가 있다는 거죠.
네.
굉장히 좋습니다. 네.